흑백요리사의 두부지옥, 우리 몸엔 천국. 식물성 단백질, 콜레스테롤은 낮춰주고 포만감은 높고 여성 건강, 뼈 건강, 소화 흡수율엔 두말할 것 없이 두부가 최고예요. 두부는 식물성 단백질이 풍부하고 포화지방과 콜레스테롤이 낮아 체중 관리에 좋아요. 수분이 많아 적은 양으로도 포만감을 느낄 수 있고 여성 건강에 좋은 이소플라본, 뼈 건강에 도움을 주는 칼슘까지 풍부해요. 위장이 약한 사람도 소화가 잘 돼서 부담 없이 즐길 수 있습니다. 이렇게 좋은 정보 혼자만 놓치실 거예요. 구독하고 알림 설정하시면 더 좋은 정보와 두부장 레시피 알려드릴게요. 두부를 얼리면 단백질 함량이 다섯 배 이상 높아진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? 쫄깃한 식감에 얼린 두부는 두부 스테이크로 활용하기 좋아요. 마지막으로 두부장 레시피입니다. 두부 한 모, 진간장 열두 큰술, 쯔유 열 큰술, 물 한 컵, 올리고당 여섯 큰술, 다시마 두 장, 치킨 스톡 반 티스푼을 섞어 소스를 만들어 끓여 식히세요. 귀찮으시다면 끓이지 않으셔도 됩니다. 간수를 뺀 두부를 먹기 좋게 잘라 통에 넣고 소스를 붓고 양파 반 개, 대파 한 대, 청양고추 두 개, 홍고추 한 개를 썰어 두부 위에 올려주고 통깨와 후추 솔솔 뿌려주면 완성. 따뜻한 밥에 두부장 올리고 참기름 둘러서 비벼 드세요. 다음에도 유익한 건강정보로 찾아올게요. 맛있고 건강한 두부 요리, 두부장으로 오늘 한 끼 어떠세요?